대한민국도 중국 전역을 커버하는 일만 킬로 레이더를 배치해야 합니다. 이어도에 초음속 미사일과 천궁과 레이저 무기 배치합시다. 핵잠수함도 서해 열척, 남해 열척, 동해 열척 개발 배치합시다. 고구려 땅 찾아야지요. 국력과 국방력이 평화를 유지합니다. 수천 년의 적 중국, 수백 년의 적 일본, 이런 나라를 무서움에 떨게 하려면 부국강병으로 세계 최고의 첨단 무기를 보유하는 길밖에 없다. 몇 년 전 중국은 탐지 거리가 무려 삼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초지평선 레이더를 배치한 적이 있습니다. 텐보라는 이름이 붙은 이 레이더는 서울과 도쿄 방향을 겨냥해 배치되었고 이것이 두 번째 배치인데요. 이미 후베이, 허난, 안후이 세 개 성의 교차 지점에 설치해놓은 첫 번째 레이더가 남중국해와 오키나와를 감시하고 있죠. 이 둘을 동시에 운용할 경우 중국은 한국, 일본의 전 국토를 넘어 서태평양 전역까지도 모두 뒤덮는 시야를 갖추게 됩니다. 한국이 티에이치에이디를 배치한 일로 중국이 길길이 날뛰면서 보복까지 했던 것을 떠올리면 내로남불 그 자체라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일입니다. 중국판 티에이치에이디 레이더가 배치됐다고 언론에 대서특필됐던 이 사건은 의외로 별 파장을 일으키지는 않았는데요. 이는 우리 힘으로는 중국 땅에 있는 레이더를 어찌해볼 방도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중국처럼 외교 정치적인 보복을 할 만한 힘이 없었을 뿐더러 유사시에 직접 레이더를 타격할 능력도 갖추고 있지 못해서 한국은 그저 분을 삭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맺힌 한을 풀 수 있는 힘을 조만간 한국이 얻을 수도 있다는데요. 무슨 방법인 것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우크라이나의 파죽지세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어느새 러시아에 점령당했던 전선 북부의 땅을 대부분 수복하고 동부를 공략 중이죠. 얼마 전에는 전선 동부의 주요 거점인 도네츠크 공항까지 탈환했다는 소식도 들려왔는데요. 이 기세라면 젤렌스키 대통령이 공언했던 대로 남부와 크름 반도까지 러시아에 빼앗겼던 영토를 전부 되찾고 승전할 가능성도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이번 공세는 미군과 긴밀히 협력하여 몇 달 전부터 세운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미군은 익히 알려진 에이치엠알에스를 통한 정밀 타격에 더해 숨겨진 또 다른 게임 체인저로 우크라이나를 도왔습니다. 덕분에 러시아는 전장의 제공권을 완전히 잃어버렸고 우크라이나군에 노획될 만한 물자조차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채 헐레벌떡 도망만 치기에 바쁜 상황인데요. 이 빛나는 활약의 주인공은 바로 대레이더 미사일 에이지엠 팔십팔 에이치에이알엠입니다. 영국 주간지 이코노미스트는 우크라이나가 하르키우 수복작전에서 성과를 거둔 데에는 미국이 지원한 에이치알엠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보도했습니다. 에이치알엠은 공중 투발에서 반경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레이더, 전파 발신지를 추적 및 타격합니다.
이를 통해 에스 사백을 비롯한 러시아의 방공포대를 무력화시켰고 제공권을 잃어버린 러시아군을 일방적으로 유린할 수 있었던 것이죠. 미국도 공식적으로 에이치엘엠을 지원한 사실을 대놓고 인정하면서 우크라이나군이 자국의 무기를 잘 사용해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사일 방공 엠디 시설을 에이치알엠이 제거하면 걸리적거리는 것 없이 깨끗이 닦인 길 위로 에이치엠알에스가 쓴 미사일이 날아가 목표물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에스에이디라고 부르는 밑작업이 필요합니다. 방공망 제압작전 에스에이디는 총 삼 단계로 이루어지는데요. 첫 번째로 적 방공망의 사각이나 음영지역을 찾아내 그 경로로 정찰기를 보내서 적 레이더의 패턴과 종류를 수집 및 분석합니다. 두 번째로 전자전 능력을 지닌 항공기를 보내 수집한 레이더 주파수에 맞춘 강력한 노이즈를 발생시켜 적 레이더와 레이더 기반 방공 무기를 마비시킵니다. 세 번째로 대레이더 미사일을 발사해서 눈이 멀어버린 적 방공포대를 일방적으로 파괴합니다. 미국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세계 이 위 군사력이라는 러시아를 추하게 패퇴시키며 에스에이디 작전의 효용을 완벽하게 증명한 셈인데요. 효과가 확실한 대신 매우 위험한 데다가 다양한 첨단 무기까지 요구하기 때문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한국의 경우는 어떨까요? 한국도 중국이 내세운 반접근 지역 거부 에이 투 에이디 전략의 틈바구니에 끼어 있어 방공체계 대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중국은 남태평양의 도련선이라는 방어선을 멋대로 두 개나 그어놓고 그 안에서의 패권은 자기들이 갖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는데요. 어처구니 없게도 대만과 한국은 이미 제일 도련선 안에 들어있어 중국은 당사자들의 동의를 받을 생각 자체가 없습니다. 중화사상 특유의 오만함 때문에 불쾌한 일이면서도 유사시에는 도련선 안의 국가 정도는 간단하게 손아귀 안에 넣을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도 보이는데요. 한국이 이들의 마수에서 벗어나려면 중국 본토에서 튀어나오는 미사일을 무력화할 수단을 갖춰야만 합니다. 이 미사일들의 사정거리를 통해 곧 미국 항모전단과 아이씨비엠의 접근을 거부하는 도련선을 긋고 있기 때문이죠. 중국이 배치한 초수평선 레이더 역시 이 전략의 일환으로 이것을 제거하지 않는 한은 스텔스기조차 중국에 들키지 않고 이륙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한국에는 미국에서 사온 대레이더 미사일 에이지엠 팔십팔, 에이치엘엠이 올 자릿수 정도 있고 에스에이 레이더와 자체 개발한 전자전 포드를 통해서 제한적으로나마 에스에이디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만 미국이 국산 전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에이치엘엠의 통합을 허가하지 않았다는 문제점이 있는데요. 미국이 내부 규정을 근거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통합을 거부한 미사일 중에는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 암램 공대공 미사일에 더불어 에이치알엠 대레이더 미사일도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은 아이알아이에스티와 엠비디에이 미티어로 공대공 미사일은 대체할 방법을 찾아냈지만 아쉽게도 대레이더 미사일만큼은 아직 대체할 방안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에스에이디 작전을 수행하려면 에이치엘엠이 통합되어 있는 에프 삼십오 에이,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 세 기종 중 하나를 투입해야만 하는데요. 에스에이디 작전은 제 발로 적의 방공망 안으로 침투해야 하는 극도로 위험한 작전인데 에프 삼십오 에이는 현재 공군 최대의 전력인 만큼 실패할 경우 손실이 너무 크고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은 어디까지나 스텔스 성능이 없는 사 세대기에 불과해서 파일럿의 목숨이 위험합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스텔스를 포함한 출중한 성능을 갖추고 있는데도 에스에이디 작전에서는 에프 십오 케이나 케이에프 십육이 위험을 무릅쓰고 방공망을 다 제압하는 사전 작업을 마쳐 놓은 뒤에 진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 전투기는 너무 큰 리스크를 짊어져야 하고 기껏 새롭게 만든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잠재력을 다 발휘하지 못하는 진퇴양난의 상황. 이에 한국은 미국 무기에 의존하지 않고 케이에프 이십일에 에스에이디 작전 수행 능력을 부여하기 위해 유일한 선택지를 고르게 됩니다. 에스에이디 작전 능력의 국산화죠. 하지만 무기 국산화는 세계가 인정하는 한국의 특기. 한국은 망설이지 않고 개발에 돌입합니다. 그 첫 단추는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자전기였는데요. 이미 원천 기술을 전부 확보하고 있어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을 케이에프 이십일의 파생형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전자전기였죠. 적 레이더 정보 수집 후 직접 진입해 레이더에 jamming을 거는 역할은 전자전기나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한 항공기로 수행할 수 있는데요. 에이에스에이의 경우는 어디까지나 고런 활용도 가능하다는 것뿐이지 원래대로의 운용 목적과는 다르기 때문에 출력 등의 문제로 인해 전자전기를 활용할 때에 비해서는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이 기존의 제한적인 에스에이디 작전에 동원하려 했던 jamming 기체는 개량을 통해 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하게 된 케이에프 십육 브이였고 이를 국산 에이에스에이와 전자전 포드를 탑재한 케이에프 이십일 전자전기로 대체하려는 것입니다. 그 후에 비로소 에이치엘엠을 대체하는 한국형 대레이더 미사일의 사용 조건이 갖춰집니다. 에이디디는 이천이십 년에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로 운용하는 대레이더 미사일 개발에 대한 개념 연구를 공개했는데요. 대레이더 미사일과 부속 시스템을 동시에 개발하여 결과적으로는 한국의 에스에이디 능력을 미국 공군 수준으로 도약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에이디디가 공개한 국산 대레이더 미사일의 능력 요구 목록을 보면 블락 일, 블락 이로 나누어 개발하면서 블락 일에서 에이치엘엠 이상의 성능을, 블락 이에서 미국의 차세대 대레이더 미사일 에이알지엠과 동급의 성능을 획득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광대역 알에프 표적 식별 및 수동 광학 이중 모드 seeker 개발, 위치 기반 지피에스, 아이엔에스 항법 기능 추가, targeting pod 개발, 자체 연동 임무계획 시스템 개발, 조종사 인터페이스 및 표적 식별 장치와의 통합 등 핵심 제반 시스템의 개발을 동시에 진행하겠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죠.
그리고 이와 함께 공개한 것이 국산 대레이더 미사일 에이알엠의 형상입니다. 미군이 개발 중인 에이알지엠과 흡사한 형상을 하고 있는데 목표 성능이 비슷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알지엠은 에이치알엠 대비 사정거리 더 늘어나고 더 빨라질 예정으로 이백오십 킬로미터 내의 표적을 마하 이 점 오 이상의 속도로 타격하게 된다고 하죠. 그뿐만 아니라 미사일 자체에도 jamming에 저항하는 성능을 부여하기 위해 전자기파 기반 seeker가 적의 jamming에 모두 무력화되더라도 밀리파 레이더를 이용해서 목표를 끝까지 쫓는다고 합니다. 국산 대레이더 미사일 에이알엠이 에이알지엠과 비슷한 형상을 하고 있는 것은 이들 성능까지 모두 따라잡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이 계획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한국은 드디어 중국이 과거 초수평선 레이더를 배치하며 내로남불식으로 나왔던 일의 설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도와 러시아한테 그랬던 것처럼 유사시엔 한국도 중국의 장거리 레이더를 무용지물로 만들어 눈을 찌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죠. 그전까지는 대놓고 레이더를 배치해 남의 국토를 엿보던 중국도 이젠 대레이더 미사일의 방공망을 뚫리고 그 틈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수백 발의 현문 미사일에 온 국토가 벌집이 될 각오를 해야 할 겁니다. 중국은 한때 한국의 티에이치에이디 배치를 빌미로 외교적인 압박을 가했지만 한국은 이제 진짜 보복이 어떤 것인지 알려줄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이렇게 중국의 에이투에이디를 무너뜨려주면 서방의 군대가 중국 본토에 상륙하는 것은 시간 문제가 되죠. 그래서 한국군의 에스에이디 능력 확보는 전투력 제고나 자주 국방의 측면 외에도 중국의 직접적인 군사적 견제를 가할 수 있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주변 강대국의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주권을 지켜나가는 대한민국. 이런 잠재력이 있는 한은 오만한 중국이 감히 한국을 넘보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모쪼록 한국의 방산 기술자분들이 앞으로도 나라를 지키는 강력한 기술을 계속 발전시켜 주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중국, 일본은 잠자고 있는 야수의 본능을 깨우지 마라. 우리는 평화를 사랑하지만 우리에게 위협을 가한다면 잔인한 살인마가 될 것이다. 대단해요 한국 국방력. 전진만이 우리 민족을 지킬 것입니다. 거만하고 거대한 땅. 중공은 솜방망이가 될 날에 그들은 우리의 비웃음을 아픈 몸으로 받아내야 할 겁니다. 한국 국방 파이팅! 우리도 이제 서해와 동해 방향 높은 곳에 초대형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설치해서 중국 전역과 일본 전역을 감시할 수 있는 레이더 설치를 해야 하겠습니다. 기술자분들 정말 수고합니다. 부디 좋은 무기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계속 발전하고 파괴력이 좋은 무기를 만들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국방력과 방위에 대한 관계자 여러분의 열정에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방산기술이 날로 발전해서 우리나라를 얕잡아보는 나라들이 감히 넘보지 못하도록 힘을 키워나가야 하겠습니다.
한국이 이것저것을 떠나 강력한 핵무장을 하면 중국의 대한국 태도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북한의 핵도 무력화되며 전범국으로 핵무장이 용납되지 않는 일본도 태도가 달라질 겁니다. 다만 미국의 핵 확산 방지 정책에 위배되니 한국의 핵무장이 미국의 대중견제에 도움이 됨을 설득해야 합니다. 우리가 중국 레이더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무기를 개발해야 한다. 물론 어렵겠지만 우리가 KF 이십일 전투기도 성공하지 않았는가? 우리는 할 수 있어요. 호구란 여린 마음을 가진 자에게 불려지는 말이다. 이제는 무조건 자국 우선주의로 가는 미국을 상대로도 이에는 이로 상대할 계산은 해야. 세상에는 믿을 국가는 없다. 서로가 필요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이용할 뿐이란 것을 잊지 말고 편향적, 짝사랑하는 사고는 버리자.